꿈이 있어요. I have a dream. 나에게 꿈이 있어요. 꿈이 이루어집니다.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저도 선몽을 많이 받고 진짜로 말이죠. 원리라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매진하는 거죠. 어려움도 많이 있고 괴로움도 많이 있지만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꿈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꿈이 이루어진다고 끝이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명심할 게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것에 따라서 향기가 다르기 때문에 복 받는 게 달라요. 도량청정 뭐라? 무하의 삼보철령 강차지죠. 청정해야 돼, 청정해야 돼. 네, 항상 잊지만 잊지 않을 것. 내가 꿈을 이룬다 하더라도 우린 계속 살아야 돼. 영원을 가야 돼요. 뭔가 이룬다고 너무 즐거워할 거고 너무 희희낙낙하지 말고 괴롭다고 뭐라? 너무 뭐라? 슬퍼할 것도 없어요. 꿈이 설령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겸손해야 돼요. 항상 감사해야 돼요. 하심, 겸손과 감사는 우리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그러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게 청정무구한 마음이 되고 그게 부처님 복받는 마음이 되고 진짜 무량대복이 되시는 거예요. 허공 같은 마음. 이 물질 가운데서 제가 약 같은 거 이렇게 하다 보면 비타민 같은 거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안에 스폰지가 들었더라고요. 요거만 얘기 말씀드릴게요. 스폰지 참 이상한 물건이에요. 눌러도 다시 일어나잖아요. 때려도 뭐라 다시 일어나잖아요. 그 스폰지가 그 안에 뭐, 구멍이 뻥뻥 뚫었죠? 그 안에 뭘 먹고 있습니까? 공기를 많이 먹고 있잖아요. 여러분죠? 우리 몸을 갖다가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시죠? 이러면 앉아 계시면요, 이렇게 히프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게 전부 다 정말 우리 몸이요, 기가 막히게 만들어준 거예요. 왜냐? 앉아있으면 만일에 히프가요, 쿠션으로, 이 쿠션이잖아요. 이게 쿠션 스타일이 안 됐으면요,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clears throat> 첫째로 내가 꿈을 먹는 건 좋아요. 올 한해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살겠다. 근데 설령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우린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영원으로. 그러니까 항상 내 몸과 마음이 항상 뭔가 겸손하고 그 다음에 부드럽고 그 다음에 하심하면서 감사한 마음. 하심과 감사. 그거 잊지 마세요. 항상 하심하세요. 재벌이 돼도 뭐라? 영창 갈 수가 있고요. 대통령이 돼도 영창 갈 수가 있고요. 알 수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가 하니, 네, 항상 중요한 게, 네, 정말로 무량대복, 무량대복, 지혜와 복덕길. 부처님 바로 어떤 분이다? 나보다 더 복을 짓기에 부지런한 자가 없는 자리가 부처님 자리. 부처님 끝난 자리가 아니에요? 나보다 더 지혜를 닦기에 부지런한 자가 없는 자리가 부처님 자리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뭐라? 영원 그 자체인 거예요. 그래서 꼭 당부드리겠는데 부처님의 마지막 유언이 뭐죠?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뭐라? 정진하라. 부처님 되시고 중생을 다 제도하시는 그런 삶을 살면서 우리의 마지막 유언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법을 등불로 삼고 내 자신을 등고 등불로 삼고 나아가라.